아, 당진아재입니다. 어, 전동 킥보드 쇼바입니다. 팔 인치 쇼바고요. 지금 보면 이 팔 인치 쇼바가 이렇게 돼 있죠. 어, 어, 동그랗게 돼 있는 게 있고 사각으로 돼 있는 게 있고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. 아무거나 써도 되고 팔 인치고요. 어, 여기 지금 보면 어, 십칠짜리 너트로 돼 있죠. 십칠짜리 너트로 돼 있어 가지고 십칠짜리 너트로 돼 있는 게 있고 십구짜리 너트로 돼 있는 게 있어요. 십칠짜리 스패너로 풀 수 있고 십구 밀리미터짜리 스패너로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십칠이냐 십구냐 스패너로 풀 때 그렇게 돼 있고, 십칠은 엠 십짜리고 십구는 엠 십이짜리죠. 어, 그렇게 너트 축을 형성되고 십칠이 좀 더 얇고 십구가 좀 두꺼워요. 보통 은색으로 돼 있는 건 좀 두껍고, 어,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건 조금 더 얇습니다. 그래서 이 축이 얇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빨간색이 조금 더 잘 부러집니다, 실질적으로. 그래서 잘 교환이 되고, 그래서 부품이 시중에 많이 있죠. 어, 그렇게 되고, 장점은 뭐 조금 얇다. 어, 단점은 시중에, 장점은 부품이 많다. 단점은 얇다. 어, 은색은 시중에 부품이 많이 없지만 돌긴 돈다. 그리고 좀 굵다. 그리고 빨간색을 쓰다가 은색을 써도 안 들어가요. 왜냐하면 빨간색은 빨간색만 쓰고 빨간색 까만색은 호환돼요 보통. 근데 에, 그러니까 내 머리가 십칠 밀리미터짜리 스패너로 풀리면 십칠 밀리미터짜리 스패너로 풀리는 것만 써야 돼요. 십구짜리를 쓰고 싶어 갖고 가면 꼽으면 굵어서 안 꼽혀요. 어, 그래서 팔 인치 쇼바는, 표준 쇼바는 여기서 이렇게 에, 두 개를 써도 되는데 십칠짜리인지 머리가 십구 밀리미터 스패너로 푼 건지 보고 자기가 십칠 밀리미터 스패너로 풀었으면 십칠 밀리미터 스패너로 푼 거를 사가시면 되고요. 십 인치 쇼바 같은 경우에는 그닥 뭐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은색이고 어, 빨간색이고 있는데, 은색이 보시게 되면 십이짜리로 이 축이 좀 굵어요. 요거는 십 밀리미터짜리 축이라서 조금 더 얇아요. 뭐 요런 느낌이에요. 팔 인치도 어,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, 보시면 어, 쇼바 구분하시는데 어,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자기가 빨간색 쇼바로 돼 있으면 그렇게 쓰시면 되고, 미세한 차이는 여기가 물받이 포인트가 약간 들어가고 각 잡고 이런 건데, 여기는 그냥 볼트 꼽으면 다 꼽힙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